네, 안녕하세요. 오토플레이입니다. 저는 지금 제네시스의 gv70 전동화 모델 페이스리프트 버전을 만나보고 있어요. 내연기관 모델은 이미 출시가 되었지만 전기차 버전은 이제 막 세상에 공개가 됐는데요. 어떤 점이 달라졌는지 한번 만나보시죠. 일단은 전면부 이미지 보시면 이 범퍼 형상이 약간 바뀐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지금 기존에는 이 범퍼의 끝단 형상이 기역자로만 끝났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약간 디귿자로 이렇게 라운드 처리를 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제네시스 crest 그릴은 면적을 더 넓혀서 이게 뭔가 좀 더 다이나믹한 이미지를 전해주기 위해서 이 장식류들이 더 많아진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충전구가 드디어 전동으로 열리고 닫힙니다. 이거 굉장히 아쉬워했던 분들이 많으신데 G80와 마찬가지로 GV70도 전동으로 여닫는 충전구를 적용을 했네요. 또한 헤드램프는 MLA 타입의 작게 쪼개놓은 LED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야간 주행 시에도 좀 더 밝고 넓은 면적을 또 똑똑하게 비출 수 있는 역할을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새로운 휠 디자인이 적용이 됐습니다. 20인치 휠 사양이 새로운 디자인을 적용을 했는데 다이아몬드 커팅을 적용을 하면서 좀 더 스포티한 이미지를 챙겼고요. 19인치 휠은 기존과 동일한 디자인을 쓰고 있어요. 그리고 지난번 G80 전기차에 이어서 마찬가지로 캘리퍼 컬러가 약간 화이트 톤으로 바뀌었거든요. 이게 사실상 전기차 시대로 넘어오면서 회생제동을 많이 쓰다 보니까 더 이상 브레이크 분진을 걱정할 일이 없어졌고, 마찬가지로 캘리퍼의 오염도 걱정할 일이 훨씬 더 줄었기 때문에 제네시스가 자신감 있게 화이트 톤의 캘리퍼를 적용한 걸로 보입니다. side view는 기본적으로 날렵한 형상을 갖고 있는 중형급 SUV답게 큰 변화는 없지만 그래도 여전히 세련되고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후면부는 내연기관 모델과 마찬가지로 방향지시등을 상단으로 올렸습니다. 드디어 많은 분들이 아쉬워하셨던 이 방향지시등 위치가 위로 올라갔다는 거 정말 반가운 일이고요. 그리고 후진등은 범퍼 하단에 배치를 한 걸 확인할 수가 있네요. 또한 리어 범퍼 형상도 기존 대비 약간의 변화를 줘서 새로운 인상을 꾀하는 데에 성공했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기존과 마찬가지로 동일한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V2L 단자가 이렇게 우측에 위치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차박시에 굉장히 유용할 것 같고 지금은 이게 잠겨 있네요. 그리고 하단에는 별도의 수납 공간이 작게나마 마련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도어를 열고 실내도 한번 살펴볼게요. 뒷좌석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예전 모델과 공간의 차이는 없어요. 페이스리프트 모델이기 때문에 약간의 디자인 변화를 주고는 있지만 공간의 변화는 없다는 거. legroom은 사실 패밀리카로 쓰기에는 약간 애매한 사이즈긴 해요. 싱글족들에게는 너무나 충분한 사이즈고요. 패밀리카로 쓰기에는 굉장히 넓다라고 표현하기는 어렵겠지만 그래도 뭐 아이들을 태우기에는 문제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무릎 공간은 그래도 한 뼘 정도 여유가 있을랑말랑, 주먹이 한 개 반 정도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 발 공간 같은 경우에는 약간 타이트하긴 합니다. 힐을 신거나 굽이 높은 운동화 이런 걸 신으면 조금은 불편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수동 선블라인드 자리 잡고 있고요. 그리고 2열 도어에도 이렇게 고급스럽게 ambient light가 들어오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또 2열에도 독립 공조 조절 장치와 에어 벤트가 마련되어 있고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모두 다 준비가 되어 있죠. 파노라마 타입의 선루프는 개방감은 확실히 좋은 편이고요. 그리고 1열 공간은 내연기관 모델과 마찬가지로 새로운 디자인을 적용을 했습니다. 27인치의 OLED 디스플레이를 사용한 CCLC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고, 그리고 센터 fascia 디자인을 약간 변경을 했죠. 좀 더 사용성을 높이는 쪽에 초점을 맞춰서 개선을 했기 때문에 기존 모델 대비해서 훨씬 더 쓰기 편해지고 좋아졌다는 게 장점입니다. 또한 스티어링의 디자인은 3스포크 타입으로 변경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 아래쪽은 약간 일자로 만들면서 마치 타원형의 디자인을 갖고 있는데, 그립도 좋을 뿐만 아니라 또 무릎 공간에 손해도 없다는 점에서는 굉장히 반가운 변화고요. 그리고 제가 또 한 가지 칭찬하고 싶은 점은 바로 이 뱅앤올룹슨 오디오에 있습니다. 사실 제네시스에 적용되고 있는 뱅앤올룹슨 오디오가 진짜 음질이 좋아요. 그래서 이 오디오가 빨리 적용되기를 바라고 있었는데 기존 gv70 전동화 모델에는 렉시콘 사운드가 들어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 모델부터는 이렇게 뱅앤올룹슨 사운드를 누릴 수 있기 때문에 이 점에서도 굉장히 반갑고 또 칭찬할 만한 요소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디지털 센터 미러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뒷좌석에 짐을 가득 싣거나 사람이 타더라도 후방 시야에 방해를 받지 않는다는 거, 이것도 커다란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외에도 배터리 용량을 84kWh로 늘렸다는 것도 굉장히 주목할 만한 포인트가 됩니다. 프론트에는 이렇게 작게나마 수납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 커다란 짐을 놓기는 어렵겠지만 그래도 차량이 항상 비치해 두어야 하는 작은 용품들은 넣어두는 게 가능하겠네요. 네, 이렇게 제네시스 gv70 전동화 모델의 페이스리프트 버전을 만나보고 왔고요. 가장 큰 변화는 일단 배터리 용량이 늘어났다는 거, 84kWh로 늘어났다는 게 주목할 만한 포인트인 것 같고, 이외에도 뱅앤올룹슨 사운드와 27인치의 OLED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들어간 것, 그 외에도 이제 흡차음재, 방음 성능을 좀 더 높였다고 합니다. 또한 승차감도 개선을 했다고 하니까요. 다음 기회에 시승차를 받게 되면 그때 한번 더 느껴보면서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만나요. 안녕!